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2022년 4월 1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생년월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일주와 5가지 색 중, 10가지 색 중 어디 속하신지 답글 달아드리고요. 그거 참고하셔서 컨텐츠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갑목 을목일주에 해당하시고 진취적이고 리더십 강하시고 천진난만하시고 고집 세시고 자존심 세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 갑목 을목일주의 4월 1일 금요일 운세. <laughs> 뭔가 delay 될 수도 있고 진척될 수도 있고 좀 답답할 수도 있긴 한데 전반적으로는 마음이 외롭거나 그런 허한 느낌? 그게 있을 수 있으나 이제 모든 게 해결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드디어 조금 뭔가 해결이 되는구나 라는, 조금 더 외롭고 힘들었던 조금은 왜 이렇게 delay가 되는 거야? 왜 이렇게 결과가 안 나오는 거야? 그러면서 좀 마음이 허했던 걸로부터 벗어나는 그런 엄청 좋은 하루 보내실 것 같아요. 4월 1일 좋습니다. 기대되네요. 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병화 정화일주에 속하시고 열정적이고 정열적이고 화려하시고 사치가 있으시고 밝고 긍정적이시고 창의적이시고 말 잘하시는 분들이고요. 이러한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22년 4월 1일 금요일 운세입니다. 항상 이제 중용을 항상 스테이블한 걸 취하셔야 되고요. 그러면서도 뭔가 밀당을 하면서 상대의 길을 조금 꺾어야 되고 내가 꺾지 못하면 내가 꺾이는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어쨌든 조금은 이제 정말 이렇게 이런 밀당이라고 해야 될 건 아니고 나는 항상 이게 중용을 취하는데 그런 상대방하고의 관계 속에서 어쨌든 내가 내가 조금 이렇게 다 이렇게 내 마음도 어떻게 보면 중요한 게 영향을 미치는 그런 날인 거죠. 말이 어려운데 관계적인 면에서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이 좀 스트레스 받으실 수도 있고 그로 인해서 내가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런 오히려 조금은 거리를 두면서 상대의 그 좀 기를 조금은 눌러보기도 하는 그런 어떤 스킬이 필요한 건데 그거를 이제 내가 계속 스테이블 하던 상태에서 하셔야 되는 뭐 그런 거죠. 내가 뭐 엎치락뒤치락 하다가는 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렇게 하면 전혀 효과가 없는 날이고요. 내가 엄청 차분한 상태에서는 내가 상처를 받는 것보단 이제 조금은 뭐 그렇습니다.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뭐라고 <laughs> 표현해야 될까? 이렇게 되게 해석하기 어려운 카드는 좀 처음인데 오랜만인데 내가 아주 스테이블한 모습을 보이는 거, 아주 차분하고 균형 잡힌 그 상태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 네, 거기까지입니다. <laughs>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무토 기토일주에 속하시고 중재자의 역할, 중용잘 취하시고 O형 성격이시고 스케일 크시고 오지랖 있으시고 우유부단하신 분들이고요. 이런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22년 4월 1일 금요일 운세입니다. 금요일은 엄청 자존심도 세우실 수 있고 힘도 세우실 수 있고 또 좋은 소식도 들려오는 엄청 좋은 하루 보내실 것 같아요. 그 4월 1일. 어떻게 보면은 어떤 방식이든 이제 이 가치적인 부분들, 그러니까 명예라던가 힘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다 쓰실 수 있는 날이고, 문서에 내가 어쨌든 처리해야 되는 중요한 문서가 있을 수도 있고 중요한 수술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어쨌든 좋은 근데 소식이 들릴 수 있는 그런 날이어서 어떤 큰 일이어도 큰 것들이어도 좋은 방향으로 진행되신다라는 날입니다.
어쨌든 좀 긴장감은 있으실 수 있어요. 너무 기운이 강하니까. 근데 하지만 그게 일적인 거든 어떤 면이든 잘 해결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 속하시고 완벽주의자의 자존심 매우 강하시고 예민예리하시고 이성적이시고 활동적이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금요일 운세 4월 1일 만우절이네요. 조금 이렇게 내가 너무 오만했거나 내가 너무 이렇게 그랬던 부분 때문에 내가 상대방한테 자존심 상하게 할 수도 있는 날이기도 하고, 혹은 내가 너무 과신해서 스스로 자존심이 추락하거나 혹은 조금 성과 그 정도 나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날이지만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있을 수 있는데 결국 그 내 탓이라는 거 알고 그걸 딱 내가 인정을 하고 엎드리는 이렇게 뭔가 하는 순간 내가 엄청 큰 그런 행운을 얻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다음에 어떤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욕심도 부리실 수 있는 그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꿈은 크게 가져야 되고, 그러니까 내가 좌절을 해도 꿈을 크게 가져야 되는 그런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라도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목표를 줄이시는 것보단 계속 진행하시는 거를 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일주에 속하시고 현명하고 지혜롭고 예지력이 있으시고 신중하고 매니아틱하신 분들이고요. 비판적이시고 네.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22년 4월 1일 운세. 4월 1일 돼서 조금 난관이 있을 수도 있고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답답함이 있으실 수도 있지만 이게 좀 이렇게 뭔가 아직 안 풀리고 좀 답답한데 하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또 차분해지시고 평화를 또 찾으실 수 있는 날이고요. 그로 인해서 조금 덜 힘드실 수도 있는 날인 것 같아요. 답답함이 오히려 루틴, 이게 일상이 반복되는 거에 대한 답답함인데 그 안에서 오히려 반복되고 변수 없음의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는 날이어서 그런 소소한 일상에 감사하면서 하루를 잘 마무리하실 수 있는 그런 금요일 되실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 시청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행운이 가득하신 4월 1일 되세요. 감사합니다.